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앞으로 좀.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
두준 오빠. 기광 오빠.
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팀 인사. 반갑습니다.
컴백 축하해요. 두준 오빠.
예, 다 같이 한번 하트 부탁드립니다.
여기도 봐주세요. 오빠 여기도, 기광 오빠 여기도. 오빠, 두준 오빠. 동운 오빠.
예. 예, 가운데 꽃받침 한 번만.
봄이니까 꽃받침.
예.
나 여기 요즘 근데 또 귀엽게 볼콕 볼콕.
오빠 여기도.
오란씨 한번 해볼까요? 오래간만에. <laughs>
예. 예. 감사합니다.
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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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디.
바디 포즈.
바디 포즈.
감사합니다.
바디 대박 나자. 컴백 축하해.
수고하세요.